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권리분석이 먼저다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임대차 관련해서 대항력이라는 것은 제3자한테 자기의 임대차를 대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 제3자한테 주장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물건과 같이 공시의 방법이 있어야 하고, 이는 주민등록, 즉 점유와 전입신고, 건물의 인도와 전입신고라고 할 것입니다. 결국 자기가 살고 있는 곳과 공부상의 기재가 일치해야만 비로소 아, 저기에 누군가가 어떤 권리를 행사하고 있구나 라고 3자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게 공시, 대항력의 취지입니다. 결국 제3자가 이를 알지 못할 정도로 애매하다면 이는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실제로 많은 임대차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주택의 인도와 더불어 주민등록은 공시 방법으로 마련된 것이므로 주민등록이 어떤 임대차를 공시하는 효력이 있는지 여부는 일반 사회 통념상 그 주민등록으로 당해 임대차 건물의 임차인이 주소 또는 거소를 가진 자로 등록되어 있다고 인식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 결정되어야 된다. 같은 지번의 토지 위에 두 동의 연립주택이 A, B동 또는 가나동으로 나누어주는 경우에 일반 사회의 통념상 이는 그 표시 순서에 따라 각각 같은 건물을 의미하는 것으로 인식할 여지가 있다. 통상적인 주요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렵지 않게 위 주민등록상의 뭐뭐동 뭐뭐호가 이 사건 부동산인 등기부상의 A동 뭐뭐호를 의미함을 인식할 수 있다. 결국 형식적으로 정확히 일치되지 않은 점만으로 주민등록이 공시방법으로 유효하지 않다라고 판단한 것은 잘못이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 대항력이라는 것은 3자에 대해서 권리를 주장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공시의 방법으로 적정해야 되고, 다만 그 공시는 제3자가 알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